응? 왜 연결 끊어졌지? 희한하네. 자, 이 닌자가 왜 끊어졌지?
Order filled.
아, 선원님 오셨습니까? 와, 이거를 롱을 봐야 되네. 여기서 진입했어야 되네.
Order submitted.
지금이니?
Order filled.
Order filled.
아, 이거 딱 진입했으면 좋은데. 98. 바로 들어갔습니다.
안 움직이네. 역시 본장이 아니다 보니까, 그죠? 자, 우리 선호님. 선호님은 오늘 뭐 매매는 끝나셨나요? 아, 일단 본장 때 하시죠 또, 그죠? 어우, 리치님 오셨어요. 아, 안돼, 안돼, 그러지 마. 이게 또 이게 300K 계좌다 보니까 이게 또 후다다닥 또 만들어야 되거든요. 와, 이거 뭐야? 괜히 들어갔나? 아, 이거 누가 봐도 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Order filled.
샤머니가 다시.
Order filled.
아, 이거는 롱 추세라는 생각이 드네요.
Order submitted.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발 형님, 제발 건드려. 그렇지, 그렇지,
Target filled.
Order filled.
그렇지. 자, 좋습니다. 자, 이 정도만 먹을까요? 이 정도만 200불까지만. 스탑 로스 올려. 아까 선우님이 말씀해주신 전략으로 했더니 그래도 요거 지금 아까 한 3, 거의 200불까지 갔다가 한 대 두드려 맞았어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제가 요거 추세를 잘못 봐가지고 이렇게 돼 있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 그럼 이게 숏이잖아요. 그래서 숏 해야 되겠다. 근데 봤더니 보니까 이렇게
Order canceled.
Stop filled.
더 지나가 있었더라고요. 예. 아, 우리 운용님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 빨리 얘기해요. 운용님 저녁 뭐 드셨어요? 이거 300K는 이거 진짜 이거 2만 불 수익 내야 되는데 진짜 쉽지 않네요. 이거는 2만 불이면은 하루에 1000불씩 먹어야 되는 건데. 소고기. 아, 운용님 잘 나가네. 예. 저는 학원에서 완전 힘들게 거시기했는데 상했는지 설사하면서 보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오셨군요. 가브릴님도 오셨고, 이게 유저 LH6EG4QJ1T님은 뭐지? 안녕하십니까? 라고 하셨는데, 아, 골드의 남자, 예, 골람, 예, 골룸, 아니, 골룸, <laughs> 골드의 남자, 골람님 오셨고요. 아직까지는 15분 봉상으로는 롱 추세가 끝나지 않았다. 지금 선호님 덕분에 제가 이제 30분 봉도 보는 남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원래는 많이 봐야 1분, 3분, 5분 이렇게 봤는데 <laughs> 선호님을 만나서 이제 15분 봉도 보고, 아, 그죠? 탐님이죠? 아, 그러니까 어제 많이 봤는데 왜 저렇게 나오지? 제가 이제 무려 30분 봉도 보고, 놀라지 마세요. 무려 60분 봉까지 봅니다. <laughs> 60분 봉까지. 60분 봉상으로는 지금 여기까지는 하락 추세였구나. 단기 15분 봉으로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제방꿀님! 아, 제방꿀님 또 펀딩틱스에서 또 출금하셨죠. 제방꿀님 군은 제가 이제 항상 구독 눌러놓고 또 알람이 뜨거든요. 제방꿀님. 제방꿀님 요즘 여행 다니세요? 어떻게 하세요? 어디쯤에 계세요? 집에 계시나요? 서울에 계신가요? 아, 제방꿀님 또 반갑네요. 제가 그때 제방꿀님 올해 얼마 출금했나 대충 계산해봤더니 한 그때 1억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그죠? 그지 않나요, 제방꿀님? 아, 다음 달에 출국. 아, 그 오키나와 가시는구나. 그죠? 오키나와 가신다고 하셨는데. 오키나와 진짜 좋아요. 오키나와가 제가 그 와이프 생일 1월 달쯤에 갔었거든요. 그때 한 4박 5일인가 갔었는데, 와, 1월 달에 갔을 때도 약간 진짜 한국의 그 너무 좋은 약간 선선한 가을 날씨 있잖아요. 한 요 정도 니트 하나 딱 걸치고, 아니면은 그냥 얇은 긴판에다가 가디건 하나 걸치면 돌아다니기 딱 좋은 그 정도 날씨. 예. 오키나와. 크, 진정한, 아니 주변 친구분들이 엄청 부러워하지 않나요? 그런 약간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지금 살고 계시는 거잖아요, 사실. <clears throat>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아, 투데이 구라님. 아, 반갑습니다. 예, 투데이 구라 맞나요? 오늘 구라. 자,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네가이시마스. 제방콜님을 위해서 일본어 한번 써봤습니다.
아니, 요즘에 본장을 요즘에 거의 제가 안 봐가지고, 본장 할 때쯤에 이제 제가 이제 막 거의 씻고 이제 막 빨래 개고 막 눕기 직전에 이제 차트 어떻게 가나 이제 딱 보고 일어나서 보고. 그러게요. 닉네임이 왜 이렇게 나오지? 닉네임이 어떻게 되시나요? 왜 이렇게 나오지? 내가 뭘 만졌나? 다른 데서도 이렇게 나오나요? 참가자? 아닌데. 아, K트레이더님. 아, 반갑습니다. 타임스태프? 아, 이건 이거 시간이구나. 운영활동? 운영활동? 이상하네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예. 자, 저는 또 롱 타점 오면은 일단 롱으로 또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다른 방송에도 이메일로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왜 이렇게 바뀌었지? 그죠? 닉네임으로 나와야 좀 좋은데. 그죠? 아무튼 제방꿀님 오키나와 가서 좋겠다. 저 그때 오키나와 가서 어디 횟집 들어가, 아니 그 초밥집 들어갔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그 무슨 뭐 이렇게 그 관람열차? 그 뭐죠? 이렇게 그, 아, 열, 뭐지? 이렇게 돌아가는 그 놀이기구 있잖아요. 그 놀이기구라기보다 막 그 관람열차 맞나? 이렇게 막 그 돈 좀 많이 벌고 오고 싶네. 아, 벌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제방꿀님 같은 분이 이제 약간 일본 프랍 회사 막, 예? 미국 프랍 회사 이런 데 이제 딱 해가지고 제방꿀님이 이제 그 우리나라 이제 트럼프가 우리한테 이제 갑질한 것처럼 제방꿀님이 이제 공격적으로 출금해가지고 그 프랍 회사를 하나하나씩 이제 박살내는, 아, 그렇죠. 관람차 같은데, 그죠? 그런 그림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근데 제방꿀님 진짜 약간 주변 친구분들이 부러워하지 않나요? 그렇게 약간 여행도 다니고 막, 그죠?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좀 자금의 여유가 생기셨으니까 이 프랍 하시기 전에는 좀 힘드셨어요? 어떠셨어요? <laughs> 제방꿀님? 약간 여유가 제가 알기로는 그때 코인 하셨다고 들었는데, 코인 하셨다가 이쪽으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코인으로 이제 돈을 좀 버신 다음에 이걸로 하신 건가? 궁금하네요.
코인으로네. 아, 코인으로 많이 잃으셨구나. 아, 근데 여기 프랍 오신 다음에 이제 그 되신 거죠? 프랍 오신 다음에. 그죠? 요거 넘어서면은 바로 롱 잡아봐야 되겠다. 코인으로 많이 잃으셨는데 그래도 이쪽으로는 이제, 그죠? 이제 코인은 안 하시죠? 제방꿀님. 아, 프랍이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와, 대박. 아, 이거 너무, 너무, 야, 야, 너무 올라가지 마. 너무 올라가지 마. 에이, 너무 올라가지 마. 에이, 모르겠다, 씨.
Order filled.
Order filled.
코인 할 바엔 카지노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그 정도예요? 코인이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렵기는 어렵죠, 그죠? 자, 여기까지 와서 100불 딱 쳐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코인도 선물이고, 그죠? 요것도 선물이잖아요, 제방꿀님. 근데 확실히 뭔가 좀 차이가 있나요? 코인은 뭔가 이제 레버리지가 사실 독이 되나? 엄청? 좋아. 아이고. 아하. 오, 엔큐라니. 엔큐를 이제 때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라이프업 300K 계좌이기 때문에 계산을 제가 때려봤는데 하루에 1000불씩 <laughs> 1000불씩 벌어야 돼. 2만 불, 2만 불이 그 합격이라서. 아, 프랍은 계좌 3개, 4개 쓰면 하나 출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반복만 하면 되는데 코인은, 아, 그렇죠. 맞죠. 오, 예, 50불. 자, 이제 본청으로 올리겠습니다. 따라가서 50불은 일단 확보. 50불은 일단 확보.
Stop filled.
오케이.
Stop filled.
근데 50불 지금 추가된 건가? 아씨. <laughs> 뭐야, 진짜. 꼭 이러더라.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때 막 진짜 누가 프랍 엄청 가성비라고 했던 게 계좌가 뭐 한 세네 개 터져도 하나에서 출금만 하면은 그래도 수익이니까. 그죠? 그게 사실은 진짜 그래서 제가 그 닌자 트레이더 담당자분이랑 만났을 때도 이거 프랍으로 이제 돈 많이 벌면 이제 실계좌 본인이 그냥 직접 하고 싶잖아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프랍으로 많이 돌아오신대요. 왜냐면 이게 또 저희 인간이다 보니까 언젠간 또 멘탈이 터져가지고 이제 개박살 날 수 있으니까 동전 던져서 매매해서 <laughs> 출금이 되는 거.
저는 안 되던데요. <laughs> 제방꿀님. 아, 저는 안 되던데요. 아, 그러니까 제방꿀님은 약간 그래도 매매 경험이 있으셔서 되는 거죠. 예. 아, 저는 쉽지 않더라고요, 제방꿀님. 저도 제방꿀님처럼 동전 던져가지고 하고 싶은데, 아, 아직 저는 약간 좀 멘탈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무조건 수익으로 GPT의 확률 50%로 돌려보시면 무조건 수익으로 나올 거예요. 아, GPT에 확률 50% 매매 이렇게 뭐 검색하면 나온다는 말씀이신가요? GPT에? 아, 확률 50%로 이렇게 이 시스템을 프랍 시스템에다가 내가 승률 50%로 해서 이제 계속 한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는 그런데 이게 왜 안 될까요? 쫄아서 그런 거겠죠? 쫄아서. 그죠? 새가슴이라. 그냥 터질 땐 터지고 출금 시킬 땐 출금 시켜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선호님의 그 가르침을 받아가지고 제가, 아, 그쵸, 맞아요. 선호님의 가르침을 받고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성장 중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한 NQ 정도는 해야 되죠, 그죠? NQ 뭐 한두 계약 정도, 그죠? 그래야지 한 2, 300불 벌어가지고, 예? 8일 이제 연속 벌면은 이제 세이프티 넷 치고, 그죠? 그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작게 해서 그런 것 같긴 합니다. 예. 제방꿀님은 이제 거의 골드로만 하시죠, 그죠? 제방꿀님은 이제 드실 때 또 많이 많이 수익을 많이 많이 드시니까 하루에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 출금 확률이 제일 높은지도 나와요. GPT 돌려보시는 게 좋아요. 아, 진짜요? 한번 돌려볼까 그러면? 말 나온 김에 GPT한테 APEX 50K 계좌 하루에 몇 불 정도씩 벌어야 한 달에 한 번씩 출금할 수 있을까? 볼게요. 같이 한번 볼까요?
응? 하루에 50불? 75불? 아, 2000불 벌려면 하루에 100불. 이게 좀 이상한 얘기하는 것 같은데? 결론, 매일 50에서 100불 수익을 목표로 꾸준히 유지하면 한 달에 한 번씩 안정적으로 출금 가능합니다. 계좌에 여유, 아, 초반에 하루에 50불씩 벌고 계좌가 여유가 생기면 75불에서 100불. 저렇게 하면 안 되고 조건을 상세하게 줘야 돼요. 아, 그렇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52,100불부터 세이프티 넷이고, 그 다음부터 수익이 2,000불 쌓이면 출금이 가능하고 8거래일 중에 5거래일이 수익이 50불 이상이어야 하고, 하루에 전체 수익금의 30% 이상을 넘기면 안됨. 이런 조건에서 한 달에 2,000불씩 출금하려면 안정적으로, 그럼 하루에 최소 몇 불씩 벌고 몇 불씩 잃어야 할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이펙스의 payout 조건을 기반으로. 뭐야? 아, 하루에 100불. 연속 손실일도 있기 때문에 손실 감당 후 복구 가능한 구조로 잡아야 함. 하루에 600불을 넘기면 안 됨. 익절이 80불, 손절이 40불. 뭔 소리지? 하루에 약 3회 매매. 이게 좀 이상하게 알려주네. 하루 수익 목표를 100에서 120불로 잡아야 된대요.
안정적인 출금 루틴 예시. 제가 봤을 때 제방꿀님이 계산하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 그죠? <laughs> 제방꿀님이 생각하는 그 정도의 금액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거 한 2배 정도면 되지 않을까? 그죠? 하루에 한 200불. 그죠? 수익 낼 때 하루에 200불, 손실은 200에서 300불 요 정도? 그죠? 그러면은 10일만 위닝 해 때려도 2000불이니까, 그죠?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하루에 200불, 하루에 200불. 와, 하루에 200불. 600불이 제일 높았던 걸로 기억해요. 확률이. 아, 하루에 600불이요? 아, 진짜? 그러면은 네 번 정도 지면은 이제 끝나네. 그죠? 4일 연속 손실이면 이제 끝나는구나. 근데 그럼 대신에, 아, 200불에 600불 차이 커요. 그래서 제방걸림이 그때 드실 때는 500불이고 잃을 때 250불 그렇게 세팅하셨구나. 그죠, 그죠? 아, 씨, 그러면은 나도 그렇게 해야 되나? 250불. 한번 오래 하면 할수록 터지기 쉬워져서, 아, 그래서 빠르게 승부를 봐야 되는구나. 아, 제방골님 또 1억 이상 출금하신 분의 또 조언을 제가 한번 잘 받아들여 보겠습니다. 그냥 계좌 계속 준비해서 시간으로 갈아 넣어야 돼요. 하루에 한 번 매매하시나요? 제방꿀님이랑 지금 탐님이었나? 약간 그 이미지가 비슷하네요. 아, 그러네. 아, 하루 손실난 계좌는 안 해요. 아, 그럼 하루에 마이너스 600불 맞으시면 더 이상 안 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안 하고 다음 계좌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그죠, 그죠? 600불 계좌당 한 개씩. 아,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요 APEX PA가 지금 요 세 개는 이제 거의 한 500불씩 남았거든요. <laughs> 그러면 바로 터지는 거라서 이거는 그거에 한 절반 정도, 그죠? 해야 될 것 같고, 요걸로 한번 좀 그런 식으로 PA 4번 계좌를 한번 공격적으로 해봐야 되겠다. 예. 이거 다시 5만 불 겨우 만들었어요. 찔끔찔끔 해가지고. 아니면 한두 개 받아서 본전만 치는 거고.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제방꿀님 제가 그때도 여쭤봤는데 지금 그 계좌에 쓴 비용보다 훨씬 많이 출금하셨다고 합니다. 작게도 제가 해봤는데 진짜 시간 낭비였다고. 아, 그렇구나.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제방꿀님 제가 요 PA 4개를 잃어버리면 이제 제가 용돈을 모아서 <laughs> 지금 계좌를 사야 되는데, 아, 힘들 것 같아가지고 하나라도 저도 이제 약간 출금이 되면은 좀 하는데, 제방꿀님의 아무튼 조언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시죠? 제방꿀님의 요 꿀 조언은 그 카페에도 안 나오는 겁니다. 예, 요거 지금 채팅창 잘 보시고 1억 이상 출금하신 분의, 예, 조언이니까 이게 낫다고 하네요. 훨씬 시간 낭비도 안 하시고. 그죠? 사실은 또 리스크를 정확히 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그죠? 어느 정도. 아, 11시다. 자, 오늘 매매는 <laughs> 여기서 깔짝대면서 마무리가 됐네요. 두 번 정도 한 것 같고요. 잠시만요. 여기는 익절로 나왔고 여기는 본청. 저는 또 내일 출근을 위해서, 또 일찍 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막 새벽까지 이렇게 방송하고 싶네요. 예. 자, 아무튼 제방꿀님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또 꿀팁까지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우리 제방꿀님 그리고 탐님, 가브리엘님, 아, 지금 코맹맹이, 예, 코맹맹이 소리, 그리고 투데이 구라님, 그리고 우리 선호님, 가브리엘님, 운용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제방꿀님이 이제 다음 달에 가신다 그랬나? 다음 달에 아까 채팅창 보니까 다음 달에 다음 달이라 그랬나? 언제였지? 아, 다음 달에, 그렇죠. 다음 달에 가시기 때문에 그때까지 또, 예, 출금 소식 알려주시면은 제가 또 카페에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선우님 고생하셨다고, 예, 고맙습니다. 남은 시간 안전매매 하시고요. 예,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맹맹이 때 빨리 또 감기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푹 잡을게요. 본장 하실 분들은 잠시만요. 지표 있는지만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지표 또 조심하셔야 하기 때문에 지표까지만 제가 확인해 드리고 방종을 할게요. 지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라도 또 지표인지 모르고 또 들어가셨다가 또 한 방에 또 이제 터지면은 굉장히 슬프잖아요. 어디서 찾는 거였지?
지표, 메뉴 여기 있다. 경제지표. 자, 보겠습니다. 아, 오늘 다행히 뭐 지표 없네요. 그나마 11시 20분에 FOMC 위원 연설이 있는데 별 2개짜리예요. 예, 그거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없네요. 3개짜리는 없습니다. 네, 오늘 안전매매 하시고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매매 하세요. 고맙습니다.